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의도 부장들 김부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월요일 시장 마감을 했습니다. 지난 이 일은 금요일 시장이어서 오늘이 본격적인 일월 시장이 열린 게 아닌가. 오늘 삼성전자 굉장히 실적 발표를 앞두고 강세를 보였는데요. 자, 오늘 준비 많이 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저 삼천삼백십여 분의 소중한 구독자분들과 함께합니다. 우리 가볍게 인사 좀 나눠볼까요? 우리 신기종님, 이부장님, 사회가족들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주셨습니다. 우리 아라, 아라님 꾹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진짜 복을 받아도 받아도 좋은 게 아닌가 싶고요. 우리 지연님, 어, 김 부장님 새해 건강하고 하시는 일 승승장구하시길 사랑합니다 라고 하트까지. 아, 정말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어, 나노아님, 예, 김 부장님 고생 많, 많이 씁니다. 새로운 한 해도 잘 부탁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아이고, 이 사랑한다는 말에 왜 이렇게 간질간질하면서도 좋을까요? 고맙습니다. 우리 정우님, 작년에 주신 복도 다 못 받았는데 또 주시는 사회 가족님들 감사하고 김 부장님 생이요 라고 주셨어요. 우리 정우님 정말 말씀도 너무 예쁘게 하시는 게 아닌가, 멋지십니다. 올 한해도 제가 최선을 다해서 우리 가족분들께 큰 수익을 안겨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새로 동행이 함께하게 된 김수동입니다. 잘 가르쳐 주십시오. 어, 부장님 주셨네요. 예, 제가 최선을 다해서 어, 계좌가 붉게 물들 수 있도록 예, 여러분 노력하겠습니다. 아, 큰 수익 보고 바로 후원 크게 쏘고 싶습니다. 오늘도 파이팅입니다 라고 주셨네요. 어, 아마 에스바이오메딕스 이야기 하신 게 아닌가 <laughs> 생각이 들고요. 우리 중무님, 예, 새해 첫 거래일이네요. 에스바 오십팔 퍼센트 수익 중입니다. 빨리 후원하고 싶어 죽겠어요. 어, 날씨가 너무 춥네요. 감기 조심하세요 라고 주셨습니다. 우리 중무님은 어, 진짜 수익만 보시면, 예, 우리 이 커피라도 한잔 하라고 후원을 정말 많이 해주시는 고마운 정말 찐 우리 그 구독자분 아니신가. 사회 가족분 진짜 너무 감사드린다 말씀을 이 자리를 빌어서 한 번 더 하고 싶습니다. 우리 지혜나무님 힘들게 가입한 만큼 좋은 인연 되길 바랍니다. 모든 분들 새해 건강하시길요. 아, 텔레그램 설치가 안 되시고 링크를 못 받으셔가지고 그것 때문에 좀 늦게 참여하셨는데 아이고 고생하셨고 애 많이 쓰셨습니다. 제가 수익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우리 방방떠님 올해는 꼭 복수전 합시다. 화이팅! 주셨네요. 자, 올해 시장이 나쁘지 않습니다. 굉장히 좋은 시장인데 우리 하나 볼까요? 어, 그 남자는 차도 있고 집도 있어. 너는? 어, 난 삼성전자. 음, 아, 죄송합니다. <laughs> 실적 발표 앞두고 삼성전자가 제대로 사고를 치고 있죠. 지금 보니까 아이고 이거 진짜 뭐, 어, 아이고 어디 갔나요? <laughs> 웃겨드리려고 하는데 웃기지도 않고. 예, 삼성전자 정신을 못 차리네요. 예, 코스피, 코스닥. 아, 시가총액으로 가야죠. 죄송해요. 자, 삼성전자가 아유, 오늘도 난리가 났습니다. 실적 발표가 팔 일인데 뭐 실적이 어마어마하다는 소식 때문에 어, 오늘 기관 쪽 물량은 좀 나오긴 했는데 이건 뭐 코스피를 끌고 가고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어제, 아, 금요일도 칠 퍼센트, 오늘도 거의 칠 퍼센트대인데 이거 제가 십삼만 원 돌파하겠네요 라고 했는데 진짜 뭐 십삼만 원이 아닌 이대로면 십사만 원은 그냥 넘어갈 것 같고, 말대로 뭐 여기서 얘기하는 게 십오만 원, 십육만 원 얘기를 어, 시장에서는 이야기하고 있는데 거기까지 피크가 십오만 원대가 한번 나오지 않을까. 어, 그리고 이런 조정세가 한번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끝없이 올라간 주식은 없다라는 거, 어, 참고 간단하게 해주시기 부탁드리고요. 다만 인버스 투엑스, 아, 이거 코스, 코스테, 코덱스 이백 선물 인버스 들어가신 분 중에 이런 인증을 또 하셨더라고요. 이제 일 년 수익률이 마이너스 칠십칠 퍼센트인데 어, 삼억을, 예, 인증하고 갑니다. 다 정리했습니다. 라고 이제, 어, 정리를 삼억을 하셨대요. 이제 인버스는 사실 개별 주식은 기대할 수 있는 것들이 있잖아요. 근데 인버스 같은 경우 시장이 고꾸라지지 않으면 어렵기 때문에 이거 잘못 들어가셔서 아마 제가 이런 얘기 드리기 조금 뭐하긴 한데, 어, 시장에 이렇게 강세론자가 있고 비관론자가 항상 공존합니다. 근데 이거 재밌는 건 뭐냐면 이 비관론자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강세론자 하시는 분들도 자기만의 주장이 뚜렷이 있어요. 있는데 그거 다 맞추는 분은 제가 볼 때 한 명도 못 봤거든요. 여태까지 십 년을 좀 넘게 하면서 한 번도 못 봤어요. 어, 맞출 수 없습니다. 시장을 감히 속단하고 예, 예단할 수 없기 때문에 인버스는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다 어느 순간에 몇 달 뒤에 다시 인버스가 이렇게 강세를 보일 수도 있어요. 그건 아무도 모릅니다. 예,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그때그때 시장 상황에 맞춰서 그릇만큼, 예, 대응해가면서 해야 되지 않을까 다시 한번, 예, 경험을 공유해 봅니다. 자, 미국 증시 주간 일정 짧게 볼게요. 오늘은, 예, 엔비디아 젠슨황, 예, 최고 경영자 씨이에스 연설 기존에서 네 시에 있는 거 외에 특별한 게 없고요. 내일은 뭐 리치몬드 연방준비은행 총재 연설. 근데 이번 주간은, 예, 씨이에스가 주를 이루고 있고 거기에 민간고용 증가폭, 예, 수요일 그리고 목요일날, 예, 목요일날 신규 실업, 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정도. 예, 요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시장이 그렇게 미국도 뜨겁지는 않습니다. 약간 미지근하고 연말 뭐 산타랠리 기대가 있었는데 좀 어렵게 됐고 우리도 마찬가지였죠. 근데 삼성전자 하나가 끌고 가고 있는 거지 오늘 보면 종목들 하락세가 비슷했어요. 상승 하락 종목이 강보합권이었습니다. 이게 계속 이슈가 됐는데 베네수엘라 주말부터 나왔던 소식이고 뭐 어떻게 한 나라의 대통령을 이렇게 <laughs> 어찌됐든 간에 끌고 온다는 것 자체가 정말 미국의 힘이 대단한 게 아닌가 싶지만 뭐 여러 가지 썰이 있죠. 그런 건 중요하지 않고, 자, 동맹을 위협하고 있다. 이제 덴마크 총리가 그린란드 이거 도시, 이렇게 트럼프가 했다, 했다 그랬나? 예, 트럼프가 이렇게 아마 그린란드를 미국 이게 성조기로 이렇게 하면서 여기까지 또 욕심내고 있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뭐 중국 견제하기 위해서 내지는 뭐 석유를 탈취하기 위해서 뭐 베-, 베네수엘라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흥구석에 잠깐 반짝하고 말았죠. 내일 또 어떻게 될지 봐야겠지만 빨리 소진됐기 때문에 지금은 뭐 쿠바, 콜롬비아 내지는 이란까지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아마 중국하고 손잡고 있는, 예, 친중 국가들을 하나씩 정리하려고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드네요.
자, 빨래 개고 요리까지라고 하면서 올라왔어요. 씨이에스에 좀 클로이드 공개했고, 엘지전자는요. 현대차 같은 경우는 어, 이게 모, 모비드, 모베디라 그랬나? 모비드라 그랬나? 예, 요게 씨이에스 혁신상을, 최고 혁신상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렇게 나와 있는 거죠. 엘지전자는 귀여운 이렇게 생활형 로봇. 예, 그리고 뭐 테솔로라는 회사는 비상장이긴 한데 로봇손을 이렇게 공개를 했습니다. 원익 홀딩스만 있는 건 아니에요. 그거 우리가 알고 좀 있어야 됩니다. 말도 안 되게 올라가긴 했지만. 자, 근데 중요한 건 이제 로봇 주간이 이제 돌아오면서 이번 주 오늘 좀 쉬었는데, 예, 씨이에스 본격 개막되면서 다시 한번 반짝, 예, 개별주들 상승세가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고, 자, 중국이 좀 무서운데요. 이거 잠깐 볼까요? 어이샤! 아유! 아, 죄송해요. 어, 야, 수박을 이렇게 깨버립니다. 깜짝 놀랐는데, 이것이 에이아이가 아니고 실제로 유니트리라는 회사의 로봇인데, 이렇게 로봇, 와, 와우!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와, 깜짝 놀랐어요. 이게 저 에이아이인 줄 알았거든요. 에이아이가 아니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이렇게 얌전하게 생활용 빨래 개고 청소하는 <laughs> 로봇을 만들고 있는데, 어, 유니트리라는 회사는, 예, 지금 이러고 있죠. 야, 진짜 뭐 중국 사람들은 잘 알 수가 없지만 어쨌든 앞서가는 기술을 또 확인해 볼 수 있는. <laughs> 예, 주식사회 가족 여러분, <laughs> 말도 안 나오네요. 행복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 부자될 지니. 예, 아름다운 사람을 보면 눈도 아름다워지지 않을까요? 예, 그래서 제가 이걸 만들었는데 우리가 좋은 마음으로 올해, 올 한 해는 원하는 바 다 이룰 수 있다. 긍정의 마인드 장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에스엠백셀 오늘 주식상회로 이렇게 익절 마감했습니다. 한 십 퍼센트 정도, 예, 안내를 드렸고요. 좀 눌림이 좀 있었지만 반등세가 나와서 정리를 했고, 자, 수익 인증 올라왔죠. 백이십구만 원 팔 퍼센트, 약 구 퍼센트 수익 인증해 주셨고요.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그리고 에스엠백셀 이십일 퍼센트인데, 자, 수익금이 조금 더 많았으면 어땠을까? 뭐 진짜 마음 같아서는 한 육백만 원 가져왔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육십, 육십이만 원, 육십오만 원이죠. 자, 수익 축하드리고, 자, 그리고 여기 또 있네요. 칠 퍼센트 오십육만 원의 수익 주인공도 계십니다. 어, 더 많은 분들이 인증을 해주실 때까지 더 제가 더 노력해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아마 바쁘셔서 못하신 분들도 꽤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아니면 뭐 수익금이 뭐 차이가 좀 많이 나서 그러실 수도 있는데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어, 수익은 언제나 옳잖아요, 여러분. 예, 이렇게 인증 꼭 좀 부탁드려 봅니다. 함께 공유하신 분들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제가 이거 쇼츠에서 한번 올려드렸죠. 엔비디아 아마존의 휴머노이드 협력 원천기술 부각되어 있는 회사고, 엔비디아 삼성 휴머노이드 게임 체인저다. 그래서 과거에, 지금은 아니지만 어, 전 세계 일 위 기업인데 삼성전자 탐냈던 회사, 지금도 삼성전자 밀어줘서 그 기술을 개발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쇼츠에서, 어, 잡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보는 기준에서 이게 작댕이주거든요. 이 회사가 시총이, 어, 사백억이 안 됩니다. 예, 사백억이 안 되는 소형주예요. 근데 이거를 어, 최, 상한가 이후에 예, 눌려서 지금 바닥권에서 지금 만들어가는 흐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제가 쇼츠 영상에서 소개를 해드렸고, 이게 로봇 손 관련주라고 말씀드렸어요. 예, 로봇 손이 될 수도 있고 플러스 알파가 나올 수도 있는 회사고, 이 회사가 이제 예, 반도체 관련된 예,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거든요. 삼성전자 찐펄이 있습니다. 그래서 소개를 해드렸고, 어, 이거 좀 잡으시라고. 엔비디아, 아마존이 지금 당장에 이 회사 연결된 건 아니지만, 예, 삼성이 미뤄였던 휴머노이드 관련 로봇손 회사라서 어, 폭등세가 나올 가능성, 제가 볼 때는 그래요. 한 아무리 못해도 한 사십, 오십 퍼센트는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사십, 오십 퍼센트. 지금도 수익권이긴 한데요. 아직은 폭등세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전초전 이제 예열을 막 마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또 엠앤에이가 될 수도 있어서 저는 기대감이 좀 있습니다. 왜 안 오르지 하고 두 달 전부터 계속 봤던 종목인데, 아, 이것도 꼭 공략하실 분들은 예, 우리 멤버십방으로 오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오늘 우리 로보택시 관련주 하나 들어갔어요. 이게 지금, 어, 모스틴하고 뭐 텍사스 오스틴하고 어디하고 또 뭐 계속 늘어나고 있다. 다섯 대에서 아, 지금 두 대가 더 늘어나고 있다 그러는데, 씨이에스 기간 중에, 어, 자율주행 관련, 예, 그래서 테슬라 관련주로 하나 또 들어간 게 있습니다. 멤버십방에 참여하실 분들은, 어, 구독 신청하신 방법 아시죠? 팔공삼오육칠 동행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한 달 구만 구천 원입니다. 어, 삼 개월 일시 구만 원이고요. 이렇게 입금해 주시면 입장하실 수 있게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텔레그램 링크, 어, 텔레그램은 어플이니까 설치만 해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으니까요. 참여하실 분들 참고해 주시기를 부탁드려봅니다. 자, 이제 디앤디파마텍 잠깐 말씀드릴게요. 플랫폼부터 비만약까지 오늘 좋은 소식이 또 올라왔죠. 제일 중요한 건 어쨌든 이 제이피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서 십이 일인데 잠재 파트너 미팅을 확정지었다. 어, 이 얘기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오늘 사실 아침에 장 초반에 어, 이렇게 한번 볼까요? 좀 밀렸어요. 어쨌든 바이오가 올라가면서 분모로 볼게요. 좀 밀리고 시작을 했습니다. 마이너스 한 삼 퍼센트대에서 시작을 이렇게 해가지고 팔만 오천 원대까지, 팔만 오천팔백 원까지 밀리고 이제 반등세가 이렇게 좀 강하게 나와서 사실 요 구간에서 뭐 공략했더라도 한 칠, 팔 퍼센트대 수익권이 나올 수도 있었겠죠. 근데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게 지금 오늘 외국인 쪽에서 이백팔십이억 정도 순매수가 들어왔는데, 말씀드렸다시피 이 박스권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는 한 번은 더 이렇게 눌러줄 거라 예상하는데 굉장히 지금 잘 버티고 있거든요. 물론 기준이 보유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야, 김 부장 뭔 저, 어? 뭐, 뭐라고 하죠? 저 악담, 악담하냐 뭐 이럴 수도 있는데, 우리 요때에 들어갔어요. 그리고 나서 익절하실 분들 다 하고 보유하실 분들 보유하시라고 제가 안내를 드렸던 거고, 중요한 건 이제 익절하신 분들께 새로운 기회, 예, 우리 멤버십 방에 계신 분들, 그리고 우리 주식사의 구독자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지금 이미 보유하신 분들이 대부분 보고 있지 않을까. 신규 공략 하시려고 기다리신 분들은 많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자, 그렇다 하더라도 저는 생각합니다. 어쨌든 지금 이렇게 한 번은 이런, 어, 음봉이 좀 나와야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고 있거든요. 한 번은 이렇게 밀어줄 때 과감하게 한 칠, 팔만 원 초반대 어, 여기까지 밀어주면 그때 한번 들어가려고 기다리는데 기회를 잘 안 주고는 있어요. 네, 빠질만 하면 끌어올리고 빠질만 하면 끌어올리고 있는데 다음 주 십이일입니다. 어쨌든 십이일 날 시작이 되기 때문에, 예, 여기서 십이일부터 십육일까지인가요? 십오일까지인가요? 이 주간 안에, 어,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있는데 시간이 아직 좀 있죠. 예, 이번 주도 씨이에스 연관돼서 어, 계속 가야 될 것 같고, 그때 가서 계약건이 나와야 이렇게 강세가 나올 거거든요. 이런 파동이. 예, 그 전까지는 조정이 좀 나오지 않을까를 기다렸는데 오늘 나름 잘 버티더라라는 얘기고요. 에이비엘바이오가 오늘 강세를 좀 보였죠. 그래서 한 팔 퍼센트 올라가 주면서 제이피모건을 앞두고 기대감 때문에 주가, 그러니까 돈이 좀 흐르고 있는 거죠. 로봇주가 쉬었기 때문에. 자, 그래서 디앤디파마텍 같은 경우는 이렇다. 자, 그리고 어쨌든 아이티캠도 잠깐 설명드려볼게요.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제가 이거 브리핑을 드렸는데 우리 이거 계속 수익 냈던 종목입니다. 세 번, 아니 두 번, 오늘 세 번째 공략 계속 요때 들어갔다가 지금 물렸는데, 어, 제가 그때 요때 드렸을 거예요. 이때 드려가지고 지난 십일월 달인가? 예, 맞죠? 이때 드려서 요거까지였나? 여기까지였나? 제가 수익을 좀 넉넉히 챙겨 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얼마 안 됐어요. 예, 수익 챙겨 드렸는데 여기서 제, 제가 제 공략을 한번 더 했어요. 근데 밀렸죠. 근데 오늘은 외국인들 좀 들어와 줬네요. 십억 정도. 기관 쪽 물량이 좀 나왔는데 이거는 제가 브리핑 길게 안 드리겠습니다. 알고 계실 거니까. 예, 수익을 우리가 이때 다 챙겨 먹고 이때도 제가 수익 챙겨 드렸어요. 아, 이때구나. 이때 들어가서 요때 들어가서 요거 한번 수익 챙겨 드렸고 요때 또 들어가서 요때 수익을 챙겨 드렸던 종목이에요. 예, 그 기분 좋게 수익 챙겼는데 요거 들어가서 지금 손실이 좀 나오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아, 길게 설명 안 드리고 요 정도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올라가겠지 다시 육십 선 위로 회복해주면서 여기서 박스권 나오고 반등세가 나올 거예요. 비만 치료제 안 끝났습니다. 여러분 그걸 아, 알고 계셔야 돼요. 이거 지금 손실 났다고 속상해하시는 분들 꽤 많으신 것 같아요. 저도 마음이 아픈데 좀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아니 디앤디파마텍도 그때 한번 설명드린 것 같은데 어, 일봉으로 가보죠. 예, 이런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바닥권에서 엄청 흔들어댑니다. 예, 엄청 흔들어대다가 결국은 이 과정을 거쳐야지만, 예, 어느 정도 성과가 수주가 확실히 될 때 그때 이제 추세 만들기 시작해서 이렇게 가거든요. 근데 이 아이티캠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인 게 저는 이게 끝났다고 절대 생각하지 않거든요. 예, 이 구간에서 지금 원래 추세가 만들어지고 있었는데 예, 여기서 이 파동이 만들어져야 되고 여기서 한 번 더 저는 반짝 일단 되돌렸다가 눌리고 횡보 이후에 이거 칠 거 생각해서 전고 오만 원까지 노릴 걸 생각을 했어요. 근데 여기서 살리질 못했기 때문에 이게 무너졌는데 여러분 잘못 알고 계시는 게 있어요. 어, 오늘도 올라갔던데 아, 이거 짧게 해야 되는데 시간이 빨리빨리 할게요. 어, 아미노로직스 이거 설명을 제가 드린 것 같긴 한데 얘가 지금 반등하고 있거든요. 그것 때문에 일라이 릴리의 물량을 얘네가 할 수 있는 가능성. 예. 그때 폭등했어요 지금. 원래 이 파동이 아이티캠으로 가는 게 맞는데 어, 어떻게 보면 만든 거죠. 아미노로직스 같은 경우는. 되면 물론 그 주주분들께도 좋은 거긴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이거 페이크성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이미 화이자나 아스트라제네카발 당뇨병 그 펩, 중간 펩타이드인가요? 그거 진행하고 있는 회사잖아요. 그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리고 내일이죠. 예, 제가 쇼츠에 소개해드렸던 이거 음봉 나오면 한번 눌릴 때 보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아이언 디바이스. 제 쇼츠에 있는 영상입니다. 지난주 어, 토요일날 아침에 올려드렸던 거. 내일 반등세 나오는지 보면서 시가 보고 공략해도 늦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종가에 안 잡았고 지금 시간에는 한 이 퍼센트, 삼 퍼센트 가까이 올라가고 있는데 삼천육백, 삼천칠백 원 되겠네. 예, 삼천칠백 원 부근 여기를 시가 갭을 돌파하는지 한번 보고 공략하면 예, 넉넉하게 우리 수익 챙길 수 있겠죠. 이 종목도 지금 만들고 있는 흐름이 보여가지고 바닥권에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까지는 충분히 어, 돌파가 나올 가능성, 그러면 이 꼬리까지 이런 부분들도 예, 돌파할 수 있죠. 이거 삼성전자 펄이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 예, 오픈 에이아이, 예, 음성, 어, 어, 음성 에이아이 관련 수혜주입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보면 에스바이오메딕스 짧게 볼게요. 시간이 빨리 가네요. 자, 제일 중요한 소식이 오늘 나왔어요. 제가 이게 오늘 그 영상의 핵심인데, 에스바이오메딕스 다 아시는 것처럼 우리 기대한 거죠. 상업화 시작이 되는데 여기서 이제 그렇게 얘기했어요. 지난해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는 임상 준비를 본격화하는 전환점이었다면 올해는 다수의 글로벌 기업들과 구체적인 파트너십을 논의하기 위한 자리, license out 하겠다는 거죠. 여러분 진짜 제가 이거를 그 비나이다 비나이다 우리 비나이다 비나이다 이거 엄청 오래 노래 노래 부르면서 파킨슨 치료제가 없기 때문에 지금 전 세계에 없어요. 없기 때문에 에스바이오메딕스가 임상에서 성공하고 삼상으로 직행한다 그러면 몸값이 확 달라진다. 일조 원 이상의 가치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시총이 지금 삼천억대 있을 때, 이천억대 있을 때 노래 노래를 불렀던 이슈가 있었죠. 물론 시장에서 지금 얼마큼 수혜를 볼지 몰랐기 때문에 한번 눌리면 기다렸는데 그걸 안 주고 지금 버티고 있어요. 그래서 과감하게 진입도 노리, 어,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시간이 없기 때문에. 왜냐면 여기 가서 라이센스 아웃이 나온다라고 하면 이미 아시는 것처럼 제가 차, 지난주에도 방송 내내 계속 알려드렸는데 그때 아이알 그 팀장님도 말씀하셨지만 다니고 있어요. 여기 가서 갑자기 하는 게 아닙니다. 그렇게 해도 계약이 나올 수도 없고 이미 오랫동안 준비를 했다는 거고 삼상 들어가면 몸값이 비싸지기 때문에 어때요? 미리 준비해서 license, license out 해야만 글로벌 제약사들 싸게 갖고 갈 수 있다. 일조 이상 받았기 때문에 충분하다.
최고잖아요. 예, 뭐 볼 거 있습니까? 예, 줄기세포 치료제 개발 셀즈에 들어가고 나서 확 바뀐 거예요. 그것만 기억하시면 되고, 어쨌든 파킨슨 시장 치료제 어, 이 규모가 뭐 이천삼십삼 이거 왔다 갔다 하는데 구조다 십조다 뭐 왔다 갔다 하는데 어, 없기 때문에 유일하게 예, 지금 한국에서 아시아 최초 세계 두 번째 어, 우리가 된다라면 에스바이오메딕스가 진짜 몸값이 확 달라지고 후원 빡 진짜 과감하게 해주셔야 될 겁니다. 저한테. 예, 아까 우리 댓글 <laughs> 남겨주셨죠? 진짜 와, 김 부장 이게 무슨 일이야. 내가 이렇게 목돈만 줘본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어. 나 삼성전자 못 샀는데 에스바이오메딕스로 아니 뭐 이억 벌어 삼억 벌어 사억 벌어 사신 분들 나오기 시작할 겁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과감하게 들어가겠다. 근데 원래 같으면 제가 설명드렸죠. 이게 나와야 되는데 상승 이후에 조정이 한번 나와야 돼요. 상승 이후에 조정이 좀 나오고 그리고 나서 파동 만들기 시작하면서 끌어올려야 되는 거죠. 예, 그게 정상적인 범주입니다. 그래서 오늘 외국인이 좀 들어오긴 했어요. 근데 기관 쪽 exit가 좀 나오기는 했지만 다음 주 노리고 여기서 내일까지 좀 눌러준다 그러면 어쨌든 삼만 원대 그냥 사야 될 것 같아요. 예, 기, 아직 못 들어가신 분들은 안 줍니다. 이제 급락할 일이 없어요. 이 정도 됐으면 더 이상 급락할 일도 없고, 자, 이 구간에서 지금 앞에 있는 매물들 말씀드렸죠. 이 구간이 그래도 물량이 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소화가 좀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좀 그게 나왔고 적당하게 조정이 되고 나면 이제 오잡으로 사자 오잡으로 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예, 저는 여러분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아, 여러분들도 물론 무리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김 부장이 아무리 좋다, 라이센스 아웃이 나온다 하더라도 내가 없는 돈 끌어다가 해야 되겠다, 빌, 친구 돈 빌려가지고 몇 억씩 써야겠다, 이거 절대 하면 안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항상 그릇만큼 분할로 담으시고 분할로 매도하는 겁니다. 이때 이백 퍼센트 넘게 드신 분들도 마찬가지, 여기 들어가신 분들, 여기 들어가신 분들, 여기 들어가신 분들 다 마찬가지예요. 그릇만큼이에요. 항상. 저는 제가 보는 관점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 뭐 조금 웃긴 얘기긴 하지만 이번엔 후원 좀 시원하게 해달라. 그만큼 수익금이 여러분들 많이 벌어가실 수 있다 자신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제가 방송에서 한 번씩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진짜로 여러분들 그런 생각 안 드십니까? 와, 진짜 김 부장이 그래도 중심을 좀 잡아줘서 아, 내가 여기서 그냥 적당히 먹고 뺄라 그랬는데 어, 더? 더 하다 보니까 수익금이 오천이 일억 되고 일억이 이억 되고 하는 구간이 올 거예요. 저는 그거 생각하면서 멤버십방 식구분들께 부탁을 드렸던 부분이 있고 우리 구독자분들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제대로 보시면 이 종목이 얼마큼 올라갈지가 보이실 거라, 거라는 거 기억해 주시길 부탁드리고요. 멤버십방 오실 분들은 한 달 구만 구천 원, 삼 개월 이십구만 원 소액 비용이 발생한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안타까운 소식이 있었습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배우고 아마 국민 배우시기 때문에 다들 어, 마음이 조금 착잡하지 않으셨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 무려 삼십육 년간 최장수 모델로 활동할 만큼 성실하고, 예, 모범이 되셨던 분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가슴이 따뜻한 사람과 만나고 싶다. 아, 젊은 시절 안성기 씨죠. 아, 진짜 삼가 고인의, 예, 명복을 빕니다. 어, 여러분 건강만큼 중요한 거 없죠. 예, 항상 주변 돌봐주시고 여러분 부모님께도 사랑한다 말씀 한번 더 전해주시면 어떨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도 예, 진짜 수고 많이, 많이 하셨고요. 저는 내일도 여러분의 수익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